뉴런. 뉴런은 신경계를 구성, 여기 밑줄 긋도록 하십시다. 뉴런이라고 하는 물질은 신경계를 구성하는 신경세포입니다. 신경계를 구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구조적, 기능적 단위. 그래서 뉴런이라고 하는 물질은 신경계의 기능적, 구조적 최소 단위를 우리는 뉴런이라고 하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좀 이따 다시 한번 설명할 거야. 이 구조가 굉장히 많이 중요합니다. 이 구조를 누가 얼마큼 잘 잡느냐에 따라서 구조, and 종류, 그 다음에 기능까지 싹 다 끌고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그림에다가 얘네 갖고 있는 펜 중에서 빨간색으로 굵은색으로 푹 걸고 중요라고 해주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자, 구조를 보시게 되면은 이제 뉴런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떻게 되어 있냐면 크게 몇 종류냐면 세 가지예요. 가지돌기, 신경세포체, 축삭돌기 이 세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여기서 보게 되면 가운데 신경세포체를 딱 보면 딱 하나만 체크하시면 돼요. 핵, 핵, 핵. 날 그렇게 해맑게 쳐다보지 마. 부담스러워. 핵에서 대부분의 세포질이 모여 있어 생명활동이 일어나는 건데 얘는 한 개도 안 중요함. 그러면 뭐가 중요하면 양쪽이 중요합니다. 누구냐면 가지돌기와 축삭돌기. 그림을 잠깐 보셔요. 여기가 뭐가 된 신경세포체가 되어진 겁니다. 여기가 신경세포체고요. 요 안에 핵이 있고요. 여기에 잔가지들, 나뭇가지 같이 생겼다라고 해서 이제 가지돌기라고 하는데 이 아이가 가지돌기고요. 그 중에 하나가 길게 뻗쳐 나온 게 하나 있을 겁니다. 요게 축삭돌기예요. 지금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습니까?
아니요. 아니 여기
없어 쟤는.
이게 이해가 안 돼요.
뭐가?
겉 표면에 동글동글한 거 뭐예요?
지금 얘야.
네.
지금 이 잔가지랑 긴 거를 보랬지 이 둥글둥글한 거 보랬니?
아니 그거 아니에요.
얘 한 것만 대답해.
네.
순간 웃겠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다 필요 없어. 자, 여기까지 이 그림은 이 그림까지는 알겠어? 여기 이걸 마리집이라고 합니다. 좀 이따 다시 설명할 거야. 이걸 마리집이라고 하는 건데 이건 일단 스톱. 중요한 건 이거야. 뭐가 중요하냐면 기능. 자, 보셔요. 다른 감각, 뉴런이나 감각기관으로부터 자극을 받아들인다. 밑줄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물질은 여기 보셔요. 보셔요. 이 물질은 여기 보시라고요. 이렇게 들어오는 건 받아들여. 근데 그 말의 뜻은 줄 수 있다 없다?
없다.
줄 수는 없어요. 받아들이기만 합니다. 됐나요? 누가? 가지돌기는. 여기까지 인정? 서진 인정? 그 다음에 축삭돌기를 보세요. 축삭돌기를 가지돌기에서 받아들인 자극을 다른 뉴런이나 기관으로 뭐 하는 거야? 자극을 전달한다. 다시 말해서 여기서 들어온 거를 이렇게는 어떻게 하는 거야? 줘요. 맞습니까? 대신 받아들이지는 못합니다. 써주자. 여기다가 전달은 한다 못한다? 전달은 못해요. 이쪽은 수용은 못해요. 다시 할게요. 수용은 하되 받아들이되 주진 못하고요. 여기서는 줄 수는 있는데 받을 수가 없어요. 여기까지. 필통에서 돌멩이가 나와. <laughs> 뭐야?
아, 이거.
농사 짓니? 아, 그렇구나. 요즘 한참 그 여기 수확철이기도 하고 추석도 끝났는데 열심히 살자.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해봐.
네.
그러면 이걸 큰 그림을 그리자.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서 어떻게 돼? 이렇게 나가는 거죠. 되돌아갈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여기 집중 좀 할까, 세인 씨? 너 아직 잠자는 건 아니지? 응 해서 응 한다고요.
네. 네, 네.
먹어서 똥 싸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맞아요.
네.
오케이?
네.
오케이.